안개가 다소 짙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오전까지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안개로 인한 짧은 시정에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오후부터는 안개가 걷히고 구름 사이로 햇볕이 드러나겠지만 30도 내외의 더위가 느껴지는 곳이 많겠고요. 내륙 곳곳에는 요란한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작은 우산 챙겨 나가셔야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낮부터 저녁 사이 내륙 곳곳에는 5에서 40mm가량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강원 영동은 오전까지 빗방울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선선하지만 차차 기온이 오르면서 낮에는 전국에 30도 안팎의 더위가 나타나겠으니 옷차림은 가볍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대기질은 대체로 무난하겠는데요. 다만 오전까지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대기 정체로 일부 중서부 지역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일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부분 해상에서 안개가 짙겠으나 물결은 2m 미만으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2.5m까지 다소 높게 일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는 잦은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락가락 내리는 소나기는 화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 수요일에는 제주도에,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충청 이남 지역까지 장마전선이 북상하겠습니다. 계속해서 30도 내외의 기온이 이어지면서 후텁지근하겠지만 장맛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오늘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겠으니 더욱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